현재 인기리에 방영 중인 티빙 오리지널 시리즈 원경. 주인공 원경을 연기한 차주영의 압도적인 카리스마와 태종 이방원 역의 이현욱의 강렬한 존재감으로 매번 화제를 불러 모으고 있는 가운데 조연 배우들의 활약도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특히 이번 작품에서 가장 큰 화제를 몰고 오며 수혜자가 된 배우를 꼽자면 극중 원경의 궁녀에서 이방원의 후궁이 되어 원경과 어색해지는 존재가 된 채령을 연기한 배우 이이담일 것이다. 극중 돋보이는 외모는 물론이며 아련한 상황에 놓여진 채령의 심경을 공감 있게 연기해 호평을 받고 있다. 사실 이이담은 원경 이전 데뷔작에서부터 강렬한 존재감을 알리며 연예계 관계자들의 주목을 받은 바 있다. 이천십칠 년 허진호 감독이 연출을 맡은 단편영화 두 개의 빈일 루미노를 통해 첫 데뷔한 그녀는 이천십구 년 단편영화 임해몽의 주연을 맡아 미국 엘에이 인덱스 영화제에서 최우수 판타지상을 수상하는 기염을 토하게 된다. 이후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에서 배성우의 딸로 출연해 존재감만으로 존재를 알린 이이담은 다음해 수애와 함께 호흡을 맞춘 제이티비씨 드라마 공작도시의 김이설로 출연해 연예계의 기대주로 떠오르게 된다. 이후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택배기사에서 뛰어난 발차기 실력을 지닌 택배기사 사 점 일로 출연해 주목을 받은 데 이어 그 다음 출연한 오리지널 시리즈 정신병동에 대해 아침이 와요에서 주인공 박보영의 뒤지지 않는 존재감을 지닌 신스틸러 민들레로 출연해 입체적인 캐릭터 연기를 선보이며 호평을 받았다. 특히 장률과 선보인 멜로 연기와 어머니와 지닌 불안한 관계 속에 드러난 캐릭터의 심경을 잘 표현했다는 반응이다. 이 작품으로 단번에 라이징 스타로 주목받은 이이담은 곧바로 여러 기대작의 러브콜을 연이어 받게 된다. 이번 원경도 그 작품 중 하나인 가운데 소설 죽은 왕녀를 위한 파반느를 원작으로 한 영화 파반느의 조연으로 출연해 고아성, 변요한, 문상민과 함께 호흡을 맞춰 상업 영화에서 비중 있는 존재감을 선보일 예정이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넷플릭스 공개 예정인 이 사랑 통역되나요? 에서 프로듀서 신지선으로 출연해 김선호, 고윤정과 함께 호흡을 맞춰 한층 성숙한 연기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